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16절 천국 소유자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그들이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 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오늘 마태복음 1장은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라고 하는 제목으로 시작을 합니다. 갈릴리 바다가 있고 지금 갈릴리 바다 주변에는 이런 언덕들이 많은데 가버나움과 또 가버나움 옆에 있는 항구로 타브가라는 항구가 있는데요. 그 항구 뒤쪽으로는 이런 넓은 들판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들판에다가 바나나를 심어놔갖고 좀 밭의 모양이 잘 안 나오는데 예전에는 이런 넓은 밭이 있었고 이 밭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셨다 그래서 팔복 말씀을 줬다 팔복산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러면 예루살렘에서 참 이 갈릴리에서 가장 아름다운 교회 중에 1위로 매번 꼽히는 교회 중에 하나가 바로 팔복교회. 그래서 팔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는 교회의 모양을 봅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서시고 제자들은 위에 선 게 아니라 아래로 내려가 있었어요. 아래로. 그 이유가 오후가 되면 바람이 호수 쪽에서 부는 게 아니라 산 쪽에서 바람이 불어갖고 내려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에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들은 그 바람을 타고서 예수님께서 이 아래쪽에 앉아있는 수많은 인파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등잔이 지금 있는데 등잔 뒤쪽에 있는 마을이 있는데 그 마을이 티베리아, 당시 갈릴리의 수도였던 티베리아입니다. 디베리아라고 하는 이 디베리아 항구, 이 그 디베리아라고 하는 그 도시는 산 위에 있었어요. 바닷가 가까이 있는 게 아니라 산 쪽에 있었기 때문에 그 산 위에 있는 그 동네라고 하는 표현이 바로 여기서 바라보면은 이제 해가 지면서 뉘역뉘역 이런 한 불빛이 하나 두 개 켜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우린 산상수훈이라고 하는데 이 들판에 겨울이 되면 들에 핀 백합화가 이렇게 피어납니다. 그래서 아네모네 혹은 들 양귀비, 개양귀비라고 불리는 그런 꽃인데요. 이렇게 피어나는 꽃들이 만발하게 되는데 그런 것을 보면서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마태복음 6장에 있는 말씀으로 지난주 목요일 날 본 말씀인데요. 이런 것도 이런 환경에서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산상수훈은 언제 말씀했는가? 계절적으로는 겨울이었다. 겨울, 이제 겨울이 막 지나가는 한 3월 정도에 이 말씀을 주셨고, 시간적으로는 언제 했느냐? 오후 이제 해질녘 그 정도가 되었을 때, 해지기 전이겠죠. 해지면은 사람들이 못 움직이니까 한 4시 뭐 이 정도, 5시 이 정도 했을 때 해가 빨리 지기 때문에 한 4시 정도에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 정도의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주었고, 그때 또 고기를 잡기 위해서 소금을 이제 한 장소에다 풀어놓습니다. 이 소금을 풀어놓고 고기를 잡으면 그 소금 물에다가 이 고기를 재워놔 갖고 이 염장을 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전해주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서 제자들이 나왔다라고 하는데, 제자들만 나온 게 아니라 뒤에 보면 또 무리들이라고 하는 게 같이 나옵니다. 제자들이 앞장서 나오고 뒤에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제자들이 먼저 듣게 되죠. 그 중에 마태가 앞에서 이 말씀을 듣고 있다가 이 말씀을 다 이제 머리에 새겨 넣은 것입니다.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있는데 저도 사람들을 뭐 어떨 때 놀라요. 저는 누가 얘기를 하면 잘 까먹는데 그렇다고 뭐 아주 까먹는 건 아니지만 이게 누가 말을 하면은 토시 하나까지 안 틀리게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얘기하면 그대로 그 사람 한 거를 그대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것도 은사더라고요. 뭐 좋은 은사인지 안 좋은 은사인지 모르겠는데 마태는 그런 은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리할 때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이 숫자 하나 안 틀리고 계산을 해야 됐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을 그대로 기억을 한 거죠. 물론 성령님이 생각나게 하셨겠죠. 그런 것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했는데 이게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예요. 굉장히 인상 깊었겠죠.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인데 사실은 무슨 설교냐? 복에 대한 설교예요. 복에 대한. 신년 설교하고 똑같은데 복에 대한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면서 원래 그 원어적인 표현은 복되도다, blessed, 복되도다, 아슈레이 해갖고 이스라엘 말로는 시편 1편의 말하고 똑같아요. 복되도다 라고 하는 말로 시작합니다. 복되도다 어떤 사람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자, 첫 번 8개의 복을 얘기를 하는데 8개의 복. 맨 처음에 천국을 소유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심령이 가난한 자. 자, 그리고 여덟 번째는 누구냐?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라고 얘기했는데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 천국을 소유하는 자가 처음과 마지막을 이제 이렇게 괄호를 치고 있는데 심령이 가난한 자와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가 천국을 소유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있는 딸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십계명처럼 이 예수님의 그 하나님에 대한 부분 해갖고 네 개의 계명, 또 인간에 대한 부분들 6개의 계명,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것과 굉장히 비슷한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 설명한 것들이 4절에 보니까 애통하는 자다. 애통하는 자다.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자고 그런 사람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또한 온유한 심령을 가지고 있다. 온유한 심령. 이게 이 온유하다는 거를 영어로 표현할 때 조금 더 이 의미를 확대할 수가 있어요. 젠틀하다. 젠틀. 어떨 때는 이 젠틀하다라고 하는 말이 신사적이다라고 하는 말로도 번역이 되고, 우리 어제 본 말씀에서도 이제 베레아 교회에서는 이 젠틀하다라고 하는 거를 너그럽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 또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해서 가난하고 정말 애통하면서 이게 마음이 열린 온유한 마음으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여기 있는 갈릴리에서 굳이 여기 있는 갈릴리 바다 근처에서 예수님께서 이 공생애 사역의 한 3년가량을, 3년 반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 한 3년가량을 여기에서 다 지내게 된 이유가 뭘까요? 저는 이 역사와 지리를 모두 종합해 본 결과 갈릴리 사람들이 가장 가난했어요. 그리고 애통하는 사람도 많았고 정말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주변에 이 수리아라든지 베니게라든지 사마리아라든지 이런 이 사람들이 데가볼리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둘러 있어 갖고요. 이 사람들이 지속적인 위협을 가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이 방어하느라고 급급한 사람도 있었지만 열린 마음이 있었어요. 너그러운 마음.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었어요. 맨날 싸우며 살아갈 수 없잖아요. 옳은 게 무엇이고 틀린 게 무엇이고 받아들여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해서 이 좀 더 젠틀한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산에 살았던 예루살렘 사람들은 아주 고집이 셌어요. 그렇지만 여기 있는 사람들은 주변에 워낙 외국인들이 많다 보니까 외부인들이 많다 보니까 그 사람들에 대한 것들이 이게 진짜 그래 하면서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베리아 사람들이 그랬다 그랬잖아요. 이것이 그런가 하여 말씀을 상고했다. 이 말씀을 계속 봤다는 게 이게 젠틀한 마음이거든요. 그러면서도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 이 갈릴리가 워낙 침략을 많이 받다 보니까 이 사망의 그늘에 앉은 자, 흑암의 땅이라는 표현으로 마태복음 4장에서 이 이사야 9장의 말씀을 예언하듯이 참으로 그런 땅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통하는 일도 많았고 주리고 목마른 마음들, 메시아를 기다리는 마음, 그래서 여기서 열심당원들도 여기 많이 살았어요. 이 반대급부로 하나님에 대한 열심을 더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터키에서도요, 이상하더라고요. 터키에서도 이슬람이라고 하는 이 신앙이 굉장히 강한 나라인데 제일 강성인 나라, 강성인 지역이 쿠르드족 있는 쪽이 굉장히 또 강성이 있어요. 왜 강성이가 왔는데 거기는요, 제가 가보니까 온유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이슬람에게 당한 사람들이에요. 쿠르드족은. 자기도 똑같이 이슬람인데 같은 이슬람끼리 그 쿠르드족을 핍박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에 대하여 더 강하게 나타나는 사람이 있고요. 더 열린 마음으로 차라리 우리가 기독교 신앙을 받자 해갖고 열린 마음으로 오는 사람이 이 두 개로 확 갈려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온유한 사람으로 확 열려버리든지 한쪽으로는 굉장히 강성으로 나가든지 막 의를 위해 박해받는 사람으로 나가든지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에는 이 두 가지 종류가 다 있어요.
여기 마태가 이걸 줬잖아요. 마태는 이게 온유한 사람에 해당할 거예요. 왜냐하면 세리가 돼갖고 로마의 앞잡이가 돼 있는데 그 사람에게는 뭐가 있었을까요? 열린 마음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살 수밖에 없어 하면서 세상에 대해서 그냥 열린 마음으로 있는 그 사람이라고, 좋게 말하면 그거예요. 그런데 이 마태하고 완전히 반대가 또 제자들 중에 있었죠. 누구였습니까? 열심당 시몬이에요. 이런 사람은 식칼이라고 해갖고 그야말로 이름도 비슷해요. 식칼 들고 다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들고 다니면서 이 로마의 앞잡이, 이 마태 같은 사람 찔러 죽이는 거예요. 열심당원들이. 그런 사람들과 함께 공존하는 장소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런 사회에서 이런 심령이 가난한 자도 복이 있고 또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도 복이 있다 그러니까 세리도 마음을 열고 이 열심당원도 마음을 여는 그런 일들을 봅니다. 그들에게 위로가 있고 땅을 기업으로 받고 또 이 배부름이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자, 여기서 뭐 이거 하나하나 다 설명하는 게 오늘의 목적은 아니니까요. 자, 큰 그림 어제도 말씀을 드렸어요. 태도입니다. 태도. 하나님이 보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마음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할 때도 그냥 예배하는 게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를 해야 되는 거죠. 신령과 진정의 모습과 태도로 예배를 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복이라고 얘기한 것들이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깨버립니다. 우리들은 복이라고 하면은 뭔가 보이고 얻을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여기서는 예수님께서는 뭘 얘기합니다? 순수히 마음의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이시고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게 무엇인가? 하나님이 복되게 여기고 너희가 진짜 복을 받았다라는 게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여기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정말 너무 마음이 답답한 상황이 올 때 요걸 기억하십시오. 애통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내게 상황이 왔어요. 내 마음이 정말 복받치려고 어찌할 줄을 모르는 그런 상황이 되었어요. 그때가 복이 있는 시간이다라고 합니다. 그때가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시간이고 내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그때가 바로 배부를 수 있는 시간이다. 내가 이삭처럼 우물을 뺏기고 뺏기고 또 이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는 그 순간, 그 순간이 진정으로 온유함으로 대할 수 있는 그 순간이 바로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누가복음에서는 심령자도 빼버립니다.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얘기해요. 가난하게 되었습니까? 물질적으로, 상황적으로 모든 상황이 그렇게 되었습니까? 그때가 천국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이렇게 어렵게 하시나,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시나 봤더니 예수님의 최고의 영광은 십자가였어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질 십자가를 영광의 십자가, 축복의 십자가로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지나놓고 보니 예수님의 이 십자가보다 더 큰 영광이 없었고, 지나고 보니 구레네 시몬이 억울하게 지었던 예수님의 그 십자가보다 더 큰 영광이 없었던 겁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서 눈을 조금 더 넓히고 길게 바라봅시다. 우리에게 답답한 상황, 어렵고 힘든 상황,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우리가 그때가 복 있는 자리고, 특별히 그때 그것을 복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게 청결한 마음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화평케 하는 마음으로, 의를 위하여 박해를 감수하는 그 마음으로, 저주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그것이 복이요, 그것이 천국이요, 그때 천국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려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10절에 있는 말씀이 중요하기에 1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너에게 복이 있다. 말로 우리는 악한 말을 계속 들을 때 너희가 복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악한 말을 들을 때 어떻게 하나요? 12절에 이렇게 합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세상이 못살게 굴고 뭐 악플을 달고 악한 소문을 내고 이럴 때 그것 때문에 못 견뎌갖고 그 인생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것을 내 복으로 여기고 차라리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초점을 더 맞추도록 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것입니까? 관계에 실패하는 것들, 세상의 관계를 나로 하여금 박해하고 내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초점을 맞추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공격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 겁니까? 천국에 초점을 맞춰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라. 그리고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는 그 사인으로 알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마음의 병이 있건 육체적인 병이 있건 이 말씀에 초점을 맞춰서 진짜 복은 어렵고 힘든 상황에 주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으로 시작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13절에 보면은 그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여러분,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는 일은 없습니다. 앞에 있는 지금 사진을 보면은 이게 사해입니다. 사해가 원래 성경의 이름은 염해, 염해라고 번역을 하지 말고 그냥 쉽게 소금바다라고 번역하면 좋겠는데, 이 갈릴리는 갈릴리 바다라고 해놓고서 여기는 소금바다라고 안 해놨어요. 소금바다입니다. 소금바다. 소금바다인데 왜 소금바다냐? 갈릴리의 물이 호수라고 하면 그 물이 흘러내려왔는데 여기는 바다보다도 430m 가까이가 낮아요. 낮기 때문에 바닷물이 들어오지도 못하고 바닷물이 이 물이 호수물이 계속 증발하다 보니까 옛날에 바다였던 장소에 소금이 남아 갖고 지금 저렇게 소금이 밖으로 결정체를 이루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소금을 떼다가 사람들은 먹고 마시게 되는데 이 소금을 그냥 먹었다간 다 배탈 납니다. 왜냐하면 여기 불순물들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소금을 가져다가 녹여서 먹어야 돼요. 그럼 녹으면 그 물이 진짜 소금이고 그 안에 있는 다른 광물질 같은 것들은 나중에 녹아도 소금이 남는데 그거 먹으면 큰일입니다. 그게 이제 다 소화할 수 없는 무슨 광물질입니다. 뭐 마그네슘도 있고 뭐 이런 이 물질이 있는데 그런 걸 갖다가 먹으면 안 되겠는데 그거는 버려야 됩니다. 그게 이제 맛을 잃은 소금이라는 거예요. 진짜 소금이 아니죠. 가짜 소금이죠. 그거는. 진짜 소금은 녹아버렸어요. 진짜 짠 맛을 내는 거예요. 그런데 맛을 잃은 그런 소금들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고 사람이 밟힐 뿐이다. 이게 바로 갈릴리 바다에 지금 밤에 고기를 잡기 때문에 고기를 잡기 전에 물에다가 소금을 타고 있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아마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을 것입니다. 골로새서 4장 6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우리가 말에 대한 것들을 얘기할 때 소금으로 맛을 냄같이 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말에 대한 것들이 소금이라고 한다면 여기 14절에 보면은 이 빛에 대한 것은 아마 행동일 것입니다. 빛과 소금의 삶을 살라.
소금은 녹아져야 되는 것이고요. 여기 있는 이스라엘 개념으로는 우리는 녹아져야 됩니다. 녹아져야 될 때 우리 말들이 녹아지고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그곳에 행할 때 사람들에게 마땅한 대답을 주는 것이라 라고 할 수 있고요. 세상의 빛이라 라고 했는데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지금 전구들이 발견된 뒤부터 옛날의 깜깜함을 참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시골에 하나 가보거나 혹시 여러분 우리 교회 와서 밤에 한번 걸어 다녀 보십시오. 여기 교회 안에 밤에 걸어 다니면 정말 깜깜합니다. 빛이 하나도 없으면은 그야말로 비상구 하나 빛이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 이 전기 켜는데 이렇게 빨갛게 버튼 누르는 거 하나 빛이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 깜깜하면 진짜 하나도 안 보입니다. 제가 토요일 날 주로 퇴근을 늦게 하다 보니까 다 가다 보면은 진짜 빛이 한 걸음, 한 걸음도 못 걸었어요. 이게 제가 구조를 아니까 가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진짜 깜깜하더라고요. 그런 모습이 그 가운데 빛 하나, 반딧불 하나, 이거 하나 비치면 그 빛이 환한 것처럼 우리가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지금 빛이 없는 동네에서 불이 하나 두 개 켜지고 등불이 켜지는 것을 보면서 이것을 얘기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람이 등불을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에 두노니 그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이 착한 행실이 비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갈릴리에 오셔서 하는 말씀과 그리고 사역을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고 마태복음 4장에는 이야기하기를 큰 빛이 비추었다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예수님이 하필이면 왜 갈릴리냐? 어두웠기 때문입니다. 더 깜깜했기 때문에 이곳에 큰 빛을 비추기 위하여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16절에 그래서 그것을 결론적으로 얘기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자, 이 말씀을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우리 아멘, 신실한 삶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스데반이 행동과 말과 태도에 있어서 신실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금 치듯 말하는, 소금이 맛을 내듯이 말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행동이 바로 이 빛을 비추듯이, 어둠에 비추듯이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태도가 이 팔복의 말씀처럼 주님 안에서 심령이 가난한 모습으로, 그리고 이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 힘든 상황에서 스데반과 같이 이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 이 빛을 나타내고 이러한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사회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 힘든 사회 중에서 우리들의 행동과 말과 태도, 우리 오늘 본문에서는 태도와 말과 행동이죠. 우리가 팔복의 말씀처럼, 그리고 우리들의 이 소금 치듯 하는 말로, 그리고 우리의 빛과 같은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 이 사람이 누굽니까? 천국의 소유자입니다. 오늘도 천국의 소유자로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팔복의 말씀과 그리고 천국의 소유자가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가난한 자로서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로 천국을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빛과 소금으로서 말과 행실에 있어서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천국을 소유하는 자, 또 천국을 소유한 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